지금도 후배들이나 제자들에게도 계속 권고하는 것이 절대 갇혀있지는 말아라. 열어져 있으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지만 계속 다른 거를 보고 이거를 뭐 융합을 하든 다른 거를 해보든 이게 되게 소중한 거라는 걸 저는 깨달아서, 하다못해 종교도 저는 이제 모태신앙으로서 그대로 가는 것이 정말 제일 귀하다고만 생각을 했는데, 주변에 다양한 종교의 친구들도 만나보고 어떤 종교가 있는지, 불교에서 뭘 공부하는지 이런 특징들을 아는 것도 저는 문화고 예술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런 걸 모르고 자랐던 사람으로서 알게 됐을 때 기쁨이 너무 커요. 소중한 기회를 단순히 우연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제가 아직 잘 알지 못하고 협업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열어놓고 제가 저를 정의 내려야 되기보단 계속해서 도전하고 활성화되지 않았던 걸 활성화되게도 해보고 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 보고 싶어요. 보수적인 분야들은 융합예술에 대한 거부감과 조금 부정적인 인식이 아직도 있어요. 대학생, 대학원생들만 해도 부정적인 생각이 있고, 아, 이게 좀 세대교체가 돼야 되고 시간이 필요한 거구나를 좀 많이 느껴요. 제자뻘의 20대 이런 친구들은 더 확 와닿는 거더라고요. 아, 이 친구들이 먼저 닿고 이 친구들이 이해를 해서 완성해 줄 거야. 완성하고 받아들이고 클래식 음악의 융합예술의 기본적인 폼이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유행을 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세대가 얘네일 거야. 후대 사람들을 위한 예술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던 거구나. 저는 융합예술의 가장 큰 힘이라고 보는 게 관객들끼리, 세대끼리 상호간에 이머시브 할 수 있는 게 저는 융합예술이라고 무대에 서는 사람으로서 느끼거든요. 제가 앞으로 점점 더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예술가분들이 예술을 하고 계시지만 자기가 보이는 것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생각이 깨질 거라고 봐요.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너무 많은 걸 빠르게 알게 되었어요. 쉽게. 우리가 억지로 학습하고 공부했어야만 했던 그런 것들도 좀 쉽게 습득할 수 있고, 그래서 지금 현대에서 굳이 예술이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기술적인 걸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를 다 안 다음에 얘기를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. 정의 내릴 수 없다. 제가 그동안 정의를 내려왔지만 그것에 대해 후회하기 때문이에요.